안녕하세요. 그러게 벌써 토요일이네. 어? 케이케이님이 왔어요? 최선을 다해요. 근데 확실히 스위치 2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프레임이 60프레임이 되니까 좀 부드러워진 것 같기도 하고. 그렇죠. 아, 이게 뭔가 색감이 채도가 좀 낮아진 것 같아요. 이 게임이. 동물의 숲 자체가 채도가 좀 떨어졌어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제 말하려고 했던 건데, 이제 어느 정도 동물의 숲이 진행이 많이 됐잖아요. 스위치 1도 있잖아요. 스위치 1이 아마 제 데이터가 그대로 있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스위치 1에서 컨텐츠 같은 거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. 그 타임 슬립 해보면서, 그래서 8월에 레온, 9월에 저스틴, 그리고 9월에 잠수, 뭐가 돈을 제일 많이 벌까 이런 거나, 그 타임 슬립 하면서 모든 도감 만들어 보기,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목재가 아닌 창고지? 오케이. 생각보다. 그렇죠. 아마 그렇게 좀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닌텐도 스위치 2도 이게 타임 슬립이 되나? 갑자기 궁금해지네. 아, 돼요? 아, 타임 슬립 돼요? 근데 이제 타임 슬립을 지금 제가 하던 데서 막 하면은 또 이제 주민들도 떠나고 막 잡초도 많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, 그래서 원에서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컨텐츠용으로 원을 한번 써보려고요. 이제 여기도 좀 꾸며줘야 되는데, 돈뭉치가 하나가 더 나오고 벨나무 동전 금액이, 아, 진짜요? 5,000벨로 높아진다고요? 그거를 하고 동전을 좀 뭔가를 했어야 했나 보네. 여기다가 만약에 오르막길을 만들어. 잠깐만, 길부터 비탈길부터 만들어 봐야겠다.
My design 가서 배치하기? 아, 여기다 하긴 해야겠네. 하, 건물 한 칸을 띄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. 일단 오케이. 빠밤빰빰빰. My design 가서 배치하기? 바닥에 깔기도 되네. 이거 귀엽다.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이거 귀엽네. 아, 여기 마치집 옮겨야겠다. 마치집이 조금 불편한 데 있어가지고 너무 정중앙에 있어가지고 얘가 좀 불편하거든요. 마치집을 좀 옮겨줘야겠다. 여기 비탈길 완성되면 위에도 집을 좀 지어줄 거예요. 여기다가 마치집을 좀 옮기고 여기로 할래. 여기로. 짜잔. 새로운 곳이 마음에 들까? 여기는 또 복숭아 나무로 좀 꾸밀 거니까 복숭아 나무로 좀 파와야겠는데? 아, 근데 오늘 고가 매품은 뭐였지? 그거 봤어야 됐어. 오늘의 고가 매품이랑 무트코인 가격 그것 좀 보자. 빠밤. 오늘의 고가 매품은 수반이랑 나무블록 어디요? 왜 요리는 고가 매품이 안 나올까? 요리는 원래 고가 매품이 없나요? 이건 뭐야? 아, 램프. 이거 과학 시간에 썼던 걸로 기억해. 이거는? 커피밀.
아, 그래요? 안 뜨는 거예요? 나만 그러면 억까당하고 있는 거네? <laughs> 이거는 집에 있잖아. 이건 뭔데? 이거 뭐야? 아웃도어 키친. 아, 집 밖에서 요리하는 거구나. 이게 근데 캠핑장 느낌 잘 나는데, 이건 뭐야? 이게, 아, 랜턴. 아, 그냥 랜턴이구나. 오늘 무값은 얼만데? 이번 주 목요일이 제일 비쌌네? 월요일이 120벨이었고, 그 다음에 50벨, 80벨, 60벨 다음에 108벨이네? 진짜 무트코인 하면은 큰일 날 뻔했잖아. 그럼 오늘 저기 옷가게 가서 옷이나 좀 보자. 아, 이게 뭐 이쁜 게 요즘 잘 안 나오네. 나들이 기모노 저번에 샀던 거고, 멜빵도 집에 있잖아. 공주님 머리. <laughs> 스타킹 뭐야? 아, 여기 있다. 바풀 찾았다. <laughs> 푼수야 그냥. 이거 놀부 마누라한테 주걱으로 맞은 거잖아. 아, 뭐 이렇게 이쁜 게 없지? 내가 옷을 너무 많이 사서 한 거 아닌가? 입고 갈래. 아닌가? 이 정도면 내가 놀부 마누라인 걸 수도. 다음에 봐요. 이제 돈을 또 벌어야 되는데, 오늘도 잠수를 좀 할까요? 잠수가 돈이 좀 잘 되니까. 어디 가세요? 진주조개. 이게 바풀이 안 보여. 근데 수영을 하는데도 바풀이 안 떨어지네? 여기도 우문문어였나? 그 친구일라나? 아, 소라의 구현. 열심히 도망치길래 좀 그런 친구인 것 같은데. <laughs> 접착제로 붙여놨나봐요.
어? 가립이다. 삼촌! 아, 오늘은 진주 주겠다. 저번에 공주 드레스를 줬으니까. 여기요. 아, 한마디 해주세요. 배려하지 않는 사람을 싫어하는 경향이 있다. 배려하지 않는 사람일수록. 살짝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 남 탓하는 사람이 자기 잘못 인정 못하는 것 같은? 어? 오랜만에 레시피를 줬네? 머메이드 옷장? 오랜만이잖아. 내 맨날 진주랑 옷만 줘가지고 레시피 다 얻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? 어? 빠르다. 너 우문문어구나. 어? 아, 뭐야? 이소포드잖아. <laughs> 어이? 이소포드 안녕? 있다 여기. 톡. 가드니 구멍에서 쏙 나와. 안녕하세요. 후. 안녕. 나 하는 거 따라한다고? <laughs> 나 하는 걸 왜 따라해? 진주 두 개랑 옷장은 좀 들고 있다가 간이장 이거 다 팔아야지. 오, 43,000벨. 벌써 56,000벨이네? 이거 하나 살까? 할로윈 아치? 잠깐만. 지금 내 레시피에 할로윈 아치가 있는지 궁금하네. 어, 있다. 필요 없을 것 같아. 괜찮을 것 같아. 다음에 봐. 열기. 스탠드. 스탠드 레시피를 배웠다. 옷장도 옷장도 했고, 그러면 왜 하나가, 아하. 요리를 좀 해서 팔아볼까요? 잠깐만. 요리해서 팔기 전에, 아니다, 요리해서 팔자. 돈을 좀 갚으려고 했는데 그냥 빨리 요리를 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. 좋아. 무슨 요리를 할까? 무슨 요리가 좋을까? 미역국이나 이런 건 죽순 이런 건 안 되잖아. 포타주나, 베이글 샌드위치. 근데 호박 좀 많이 만들어 두려고 하던데? 감자 뇨끼. 감자 뇨끼 나쁘지 않을지도? 토마토 이거랑? 감자 뇨끼랑 토마토 카레? 이렇게 한번 해보자. 잠깐만, 좀 많긴 하네. <laughs> 자, 밀도 좀 많고 감자도 좀, 많긴 하네. 당근 포타주도 좀 만들어서 팔아야겠는데? 당근이 제일 많을 것 같은데요? 호박도 많긴 많네. <laughs> 호박 왜 이렇게 많아? 근데 호박은 할로윈 때 필요하다고 하니까 조금 쟁여둘게요. 보니까 저걸로 만들 수 있는 게 좀 많은 것 같아. 이 정도만 좀 챙겨두고. 그리고 밀가루로 만들어야 되니까 밀도 좀 챙겨둘게요. 토마토는 퓨레를 만들어도 되잖아. 깜짝이야. 저거 시간 안 뜨게 하는 거 없나? 아무래도 <laughs> 이렇게까지 안 쓴다고요? <laughs> 혹시 모르잖아. 혹시 모르잖아요. 그래도 이 정도만 팔아도 한 5만 벨? 10만 벨은 나올라나? 얼마나 나올까? 이거 다 만들어 팔면 얼마 나오지? 아, 근데 너무 많지 않나? <laughs> 이거 인벤토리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? 그러면 만들어 놓고 간이창고에 넣어둔 다음에 간이창고에서 <laughs> 빼서 팔아야겠다. 이거 보니까 음식 안 만들고 재료만 그냥 갖다 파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아요.
사실 시간도 자원이라고 생각하고 행동을 하면 그게 좀 더 나을 것 같긴 한데, 근데 그럴 거면 밭을 엄청 크게 만드시는 것 같거든요. 거의 이 섬의 절반을 두를 정도? 그 정도는 되면 작물로만 팔아도 될 것 같긴 해. 아, 재료만 파는 사람. 아니, 요리 만들어서 파는 게 좀 귀찮긴 하니까 확실히. 주머니가 가득 차서 요리할 수 없대요. 근데 요리하면 1.5배니까 좀 아깝지 않아요? 게다가 그 요리가 만약에 고급 밀품이면 더. 아, 재료를 모아두기 너무 어려워서. 아, 그러면 어쩔 수 없지. 내가 한참 요리했거든? 이거 다 팔면 얼마일까? 얘들아, 돈 좀 되겠지? 그래도? 이것만 팔아도 2만 배. 거의 3만 배리네? 확실히 요리하는 게 다른 것보다 돈을 좀 많이 벌긴 하네. 그쵸, 섬꽃 때 좀 많이 쓰이긴 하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어쨌든 지금 통장에 돈이 한 600만 정도 있으니까 그것도 아직 다 못 쓰고 있는데 더 늘리는 것보다는 다른 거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요. 요리 어딨어? 뭐, 저 요리 어딨어? 가구에 있어? 요리가 설마? 자파에 있나? 아니, 자파에 있네? 요리가 왜 자파에 있는 거야? 하긴 이걸 꾸미는 용으로 쓰는 애들도 있으니까 이웃 주민 보면 그럴만하네. 사실 나는 먹으라고 준 건데 애들이 장식을 해놓더라고요? 주머니가 없어. 됐다. 다 팔면 얼마일까? 팔고 싶어. 그래도 이거 다 팔면 5만 배는 나오지 않을까요? 아, 근데 당근 포타주가 많아서 5만 배는 안 될라나? 쟤는 재료가 조금 적게 들어갔잖아요, 다른 애들보다. 뇨끼가 5개씩 들어가서 좀 비쌀 건데. 6만 배 그래도. 와, <laughs> 요리가 확실히 돈벌이 잘 되네. 와, 요리가 비싸네. 다른 애들보다 확실히 시간 대비 잘 버는데? 오, 7만 배. 좋은데?
슝? 이러면 빚도 다 갚았다. <laughs> 와, 근데 확실히 요리가 금방 버네? 지금 몇 시야? 1시 반밖에 안 됐는데? 할 거 다 해버렸잖아. 안녕하세요. 협력할게. 낼 수 있는 만큼 전부. 여기. 만세, 목표 금액에 도달했어. 여기다가 벤치나 이런 걸 좀 꾸며줄까? 그러면? 중국풍 랜턴. 근데 중국풍 랜턴은 천장에 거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다 꾸미기엔 좀 힘들 것 같고, 사방등? 잠깐만요. 지금 사방등 들고 있지 않나? 소지품 뭔가 꺼낼래. 가구 중에 있다. 사방등. 아! 정원 랜턴. 이거 나쁘지 않다. 정원 랜턴. 보통 이런 게 여기 있지 않나? 이렇게 한두 칸? 아니면 이 옆으로? 돌로 만든 사자상 그런 거. 사자상. 괴수도 나쁘지 않을지도. 정자. 아, 정자도 있으면 좋지. 정자도 한 곳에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? 너굴 포인트를 좀 많이 모아야 되잖아. 간이 창고. 아, 정자? 근데 정자 안에 앉을 만한 자리가 없어가지고. 일단 돌스툴 위에 한번 올려볼까? 저기 그냥 바닥에 두는 건 좀 별론데?
가로등이나 그냥 바닥에 둘까? 돌스툴 올려도 좀 별로일 것 같은데. 그냥 일단 만들어보고 그 다음에 생각해보면 되지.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느낌이? 잠깐만. 아, 그러네. <laughs> 안 올라가네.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지. 얘만 그냥 이렇게 장식 일단 해놓죠. 좀 바깥쪽으로. 안쪽으로 하면 이상하잖아. 얘 길이 좁아지니까 바깥쪽으로. 정원 랜턴을 좀 많이 장식하려면 여기서 파나? 정원 랜턴이 최소 다리당 4개가 필요하거든요. 카탈로그 보자. 정원 랜턴이 가구. 파티션. 내일 오는구나. 저런. 있다. 랜턴. 3개. 이거 천천히 눌러야겠네. 하루에 5개까지밖에 안 돼가지고. 다른 색으로 그분들 리폼장인 부부. 그러면 돈을 조금 더 벌까요? 돈을 좀 벌어야 되나? 아니다. 이번엔 돈 좀 쓰자. <laughs> 집에 통장에 돈이 많은데 그거 좀 쓰자. 그거 묵혀둬서 어디다 쓰려고. 650만 배? 여기도 안녕하세요. 협력할래. 낼 수 있는 만큼. 리폼 장인을 드디어 하네. 이게 필요성을 못 느껴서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해야지. <laughs> 좀 귀여우시네요.
아니, 딱 필요한 만큼만 번 거죠. 너무 아쉽네. <laughs> 제가 딱 필요한 만큼만 벌고 딱 필요한 만큼만 하고 있는 거예요. 사실 진짜 맘먹고 돈 벌려고 했으면 진작, 1000만 벨도 벌었지. 이거 아니구나. 하천이구나. 1000만 벨이 뭐야. 억까지 벌었겠다. 진짜 돈 맘먹고 벌었으면. 물론 이제 타임슬립 같은 방법을 좀 썼어야 됐겠지만, 아니면 방송적으로 재미가 없거나. 일단 여기 좀 신경 쓰였던 거 다 없애주고, 다리가 완성됐으니까 이쪽에 저 징검다리는 어쩔 수 없고, 이쪽에도 이제 다 없어졌죠? 그 다음에 여기다가 꾸며줘야 되는데, 만약에 랜턴을 이렇게 가장자리에 다 한다고 쳐. 그러면 벤치 같은 걸 좀 더 줘야 되지 않을까? 스툴이나? 공원이니까 벤치가 필요하지 않을까요? 벤치를 어디서 구하지? 근데 마일로 사기엔 너무 아깝지 않나? 벤치를 사기에는? 저 위에 올라가서 고민 좀 해보자. 어디 어떤 의자가 좋을까? 고민을 좀 해보자. 가구 중에 괜찮은 게 있을라나? 어? 대나무 스툴? 대나무 스툴 한번 더 볼까? 대나무 스툴 나쁘지 않은데? 한 두 개, 세 개 좀 껴놓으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? 대나무 스툴로 가보자. 아, 토형이었잖아. <laughs> 나 죽순인 줄 알았는데 왜 토형이 여기 있대? 여기다가 대나무 스툴. 아, 여기 대각선이 안 됐지, 마치. 아, 생각해보니까 여기 대각선이 안 되지. 앉을 수는 있구나, 스툴. 아, 이거 대각선으로 두고 싶은데? 아이, 어쩔 수 없지. 그러면 따로따로 하나씩 둬야 되나? 쇼?
아, 근데 대나무 벤치가 훨씬 이뻐 보이긴 하겠다. 너무 별론데 이거? 딱 붙여도 연결된 느낌도 잘 안 나고. 여기는 뭘 둘지 좀 고민을 해보긴 해야겠다. 그럼 오늘 조금 빨리 가는 거긴 하지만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, 다음에는 컨텐츠 영상으로 찾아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게요. 오늘 재밌었고 다음에 또, 목요일날 또 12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목요일날 봐요. 빠이!